네, 안녕하세요. 엉터리 미대생입니다. 아, 오늘 해볼 거는요, 어, 저번 영상에 이어서 바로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요 보틀 피닉스 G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요 보틀 피닉스 G가 어떤 거냐면은 이제 비드맨 초대 만화죠. 그 슈퍼 구슬탄에 나왔던 주인공이 쓰던 기체 이름이 피닉스인데, 그거에 이제 보틀맨 이 리메이크 버전이 바로 요 보틀 피닉스 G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 친구 제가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는데, 어, 그 이유가 이제 컴뱃 피닉스라고 하는 그 기체가 있습니다. 그 기체랑 이제 이 친구랑 너무 유사해가지고 어, 제가 지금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고요. 컴뱃 피닉스 자체도 되게 성능이 좋은 녀석으로 알고 있는데, 그게 진짜 옛날에 나온 거라 가격이 엄청 비싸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리메이크 해줘서 이 보틀맨 버전으로 나왔으니까 과연 성능이 어떨까 지금 너무 궁금하고요. 어, 성능도 되게 좋았으면 하는 그런 기대감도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 요, 어, 보틀 피닉스 G, 어, 개봉을 해보고 조립을 해보고 이제 그 다음에 쏴보는 걸로 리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가시죠. 네, 제가 이렇게 요 보틀 피닉스 G, 어, 개봉을 한번 해봤고요. 우선 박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박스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 보틀 피닉스 G가 그려져, 그려진 건 아니고 실제 모습인 것 같아요. 실제 사진이 이렇게 박혀 있고, 밑에 보시면은 이 슈퍼 구슬탄 주인공이 보틀 피닉스 G를 잡고, 어, 해맑게 웃으면서, 어, 슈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옆면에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캡이 나와 있고요. 요 맨 위에 있는 요 캡이 저희가 저번에 쐈던 파워 캡인 것 같습니다. 안에 특별한 기믹이 있어서 좀 더 볼이 묵직하게 나가는 그런 느낌을 줬던 녀석이고요. 어, 밑에 보시면은 이제 어, 피닉스 에너지랑 일반 피닉스가 이렇게 있는데, 제가 요 피닉스 같은 경우는 저번에 리뷰를 했었죠. 이런 식으로 피닉스가 이렇게 하나 있는데, 요게 그냥 콜라맨 생놀이라서 성능에는 별로 차이가 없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하여튼 되게 요것도 처음에 깠을 때는 되게 멋있었는데, 어, 지금은 이제 잘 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박스로 넘어와서 이제 뒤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기믹이 나와 있는데, 요 기믹이 제가 알기로 캐논암 기믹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요 캐논암 기믹이 어, 상당히 좀 많은 비드맨 시리즈에서 조금 이제 사용되었던 그런 기믹으로 알고 있는데, 어, 이렇게 비, 이 보틀맨에서도 이런 식으로 캐논암 기믹이, 어, 생겼습니다. 상당히 기대가 되거든요. 제가 처음 이 캐논암을 쏴보는 거라 상당히 기대가 되고, 요렇게 옆면을 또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게임 방법이 설명이 되어 있는데, 어, 게임 방법 보시면은 이 페트병 세 개를 지금 놓고 쏘죠. 어, 상당히 파워가 어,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오늘 쓸 기믹 캡은 이런 식으로 이제 캡에 뭐랄까, 어, 메탈 쇠가 좀 입혀져 있습니다. 어, 상당히 기대가 되고, 어, 요게 근데 저번에 썼던 파워캡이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것도 오늘 리뷰하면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캡의 메탈이라 좀 쉽지가 않네요. 어쨌든 구성품을 이제 보시자면 요런 식으로 요 타카라토미의 그 특유의 프라모델이죠. 러너 작업 없이 바로 조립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보이는, 어, 그런 뭐랄까 모델 키트고요. 어, 그리고 요 스티커, 음, 스티커는 계속 메탈릭으로 나와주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이쁘고, 아, 요것도 컬러링도 그렇고 작업을 하면 되게 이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캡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헤드 캡, 어, 피닉스 G가 이제 프린팅된 헤드 캡이고요. 밑에는 어, 이제 비다맨 해가지고 완전 초창기 그 뭐랄까 로고라고 해야 되죠. 그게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메탈 캡 있고요. 어, 상당히 묵직한 느낌은 없습니다. 사실 어, 그냥 메탈을 왜 넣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렇게 묵직하진 않다. 하여튼 오늘 이렇게 요 피닉스 지금 바로 조립을 해보고, 어, 바로 경기장 깔고 이제 슈팅하기 전에 경고사항 듣고 하여튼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요 코발트 보틀 G 한번, 어, 조립을 하고 스티커 작업까지, 어, 마무리를 했습니다. 외관적인 부분 한번 보시자면 가장 큰 특징, 어, 요 캐논암 가장 크게 잘 보이죠? 그리고 요 뭐 스프링이 이렇게 있고 뭐 그런데 제가 요거 기믹을 좀 잘못 이해한 것 같습니다. 저는 요게 이제 트리거 같은 개념이라 요걸 누르면은 좀 요 조여주는 게 잘 이렇게 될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이 오히려 요 팔 부분 있죠. 이 조여주는 부분 있잖아요. 요거를 바깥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트리거가 올라옵니다. 트리거가 올라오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쏠 때, 만약에 요 캡을 쏠 때 어쨌든 요 부분이 이제 벌어지거든요. 이렇게 벌어지는데 그때 이제 뭐 팔이 예를 들어 바깥으로 향해서 벌어지니까 이런 식으로 트리거가 올라오면은 요 트리거를 잡고 있으면은 그 나갈 때 약간 저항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좀 잡아주는 그런 기믹이 요 캐논샷 아닌가, 어, 그렇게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어, 상당히 좀 제가 기대했던 거랑 다른 기믹이라서 조금 요 점이 좀 실망스럽다라고, 어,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생각했던 기믹은 일단 아니, 아닙니다. 어, 그리고 뭐 외관적인 거는 상당히 멋있긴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랄까 접지력도 되게 올라갔고요. 뒤에 요 꼼, 뭐라고 해야 되지? 뒤에 요 발바닥이 좀 많이 길어져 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지대가 생겨서 안정성이 상당히 좀 늘어났고, 어, 그 외에 외관적인 부분 상당히 이쁩니다. 피닉스의 요 피닉스 마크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런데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이 요 헤드캡 부분인데요. 헤드캡 부분에 요 프린팅된 이 피닉스가 상당히 멋있는데 요게 요런 식으로 가려져 버립니다. 물론 여기도 피닉스가 이렇게 붙어 있긴 한데 그래도 요런 게 조금 더 나와 있어야 좀 멋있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건 좀 아쉽습니다. 요런 디자인은 좀 아쉬운데, 어, 뭐 나머지 같은 경우는 컴뱃 피닉스의 모습이 잘 나오면서, 어, 상당히 보틀맨화를 잘 시켰다라고 어, 얘기 드리고 싶네요. 어, 뭐 이제 한번 쏴볼 텐데 제가 경기장을 세팅하고, 어, 이제 주의사항 안내하고 그런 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가시죠. 네, 제가 이렇게 요 보틀 경기장, 어, 세팅을 했고요. 오늘 파워 테스트를 진행을 할 건데, 어, 제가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유리에 쏘지 말라고 제가 주의사항을 드렸는데, 아무래도 오늘 저는 부득이하게 또, 어, 유리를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제가 개조를 좀 했습니다. 이게 절연 테이프를 다 감아 놓은 거라 깨져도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깨져도 안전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테이프를 감아 놨고요. 어, 그래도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 플레이를 하실 때, 어, 요런 유리병보다는 이제 요런 식의 요 보틀 타겟을 쓰는 거를, 어, 추천드립니다. 유리 웬만하면, 어, 안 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하실 거면 이제 요런 식으로 좀 대비를 좀 해놔라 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여튼, 어, 규칙은 저번하고 똑같고요. 요거를 이제 쓰러뜨릴 수 있냐 없냐로 한번 파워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가시죠. 아, 캐논암이라 그랬는데.
어, 네, 제가 이렇게 한번 쏴봤는데 좀 이제 결과가 안 좋죠. 별로 좋은 결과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친구 한 번도 못 쓰러뜨렸습니다. 일단 유리병을 한 번도 못, 못 쓰러뜨렸고요. 뭐 탄별로 봐도 요 세 개의 일반 탄이랑 이제 메탈 탄이랑 요 파워탄 이렇게 있는데 요 세 개로 쏴도 얘는 못 쓰러뜨렸습니다. 어, 코어, 이 보틀, 보틀 피닉스 G는 일단 쓰러뜨리질 못했고 <laughs> 좀 충격적이네요. 그리고 이제 요 에너지, 에너지 같은 경우는 일반 탄 제외하고 이렇게 두 개의 탄으로 했을 때 쓰러뜨렸습니다. 에너지 같은 게 확실히 파워가 지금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제 피닉스, 이제 그냥 일반 디엑스거든요. 디엑스 피닉스 같은 경우는 파워탄으로 쓰러뜨렸는데 요 두 개로는 못 쓰러뜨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얘는 <laughs> 좀 당황스러운데 요 이제 피닉스 G가 참 외형만 되게 멋지고 파워가 별로 없네요. 예, 일단은 그렇게 지금 파워 테스트가, 파워 테스트가 끝났고, 어, 이제 한번 이 자유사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보틀 피닉스 G 한번 조립을 하고 지금 사격까지 마쳤습니다. 이제 평가를 한번 해볼 건데요. 평가를 해보자면, 어, 자유사격 때 이제 성능에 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유사격 때 얘가 이 비타 오백 병을 쓰러뜨리긴 했습니다. 쓰러뜨리긴 했는데, 어, 아무래도 그 여러 번 더 해봤거든요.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 여러 번 해봤는데 그 이후로 조금 좀 덜 쓰러뜨려 가지고, 그러니까 쓰러뜨리지 못했습니다. 덜 쓰러뜨린 게 아니라. 그래서 성능 쪽으로 보자면은 좀 떨어졌습니다. 성능이 그렇게 좋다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진 않네요. 이게 성능이 별로입니다. 별로예요. 차라리 그냥 살 거면은 살 거면은 차라리 전 에너지, 그 콜라맨 에너지 디엑스를 사는 걸 훨씬 추천드립니다. 이 친구는 그냥 좀 뭐랄까 추억? 약간 이제 갬성이죠, 갬성. 그 추억을 좀 느끼고 싶은 분들은 이거 그냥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까지 파워가 잘 나온다라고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뭐 디자인적으로 제가 뭐 평가를 하자면은 뭐 옛날 그 컴뱃 피닉스의 느낌 잘 살렸고요. 어, 스티커도 메탈릭에 이렇게 하늘색 되게 막 그 뭐랄까 엄청 강해 보이는데, 어, 사실은 그렇게까지는 좀 강하진 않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 하여튼 뭐 종합을 해보자면 어, 이쁜 디자인에 그렇지 못한 파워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어, 좀 더 재밌는 걸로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건강하세요.